치킨 각이다!
어, 드라이기를 어딜 말리는 거야?
결혼한 지 사 년 된 이 부부는 많은 게 다릅니다.
나가자.
아, 왜 그래 진짜 좀 쉬어 그냥.
말투도 생활 패턴도 다르죠.
에어컨 꺼.
싫은데?
꺼.
더워. 나, 아, 아이고 기억 막아줬어.
아, 좀.
어, 아무거나 이거 똑같아 똑같아. 어?
나 안 가.
이렇게 다투고 사이가 좋지 않을 때도 있지만
그래도 좋은 거 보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?
맛있는 거 먹으면 같이 먹고 싶은. 그거 그렇게 붙이는 거 아니야. 가족은 그렇게 태어납니다.
그러나 이후 아기가 태어나면서 부부는 차원이 다른 고비를 겪게 되는데요. 이렇게 정신없을 때도 있지만
그걸 자기가 왜 먹어?
아, 참나. 이거 섰어.
아, 기저귀 그거 아니야. 몇 번을 얘기해.
이렇게 서로 챙겨주는 전우애도
한 말해.
아, 시원해.
보이며 진짜 신혼부부를 보는 듯한 연기와 실제 일상을 촬영한 듯한 연기로 많은 분들의 호평과 공감을 받은 케이씨씨 건설의 문명의 충돌이었습니다.
나 수색대 출신이야. 뭔데? 의사라고 보면 돼.